매방고란 이름을 듣게 되자 석청 부부는 안색이 획 변해서는 일제히 질문을 던졌다. 금방 매방고라고 하셨습니까? 어디로 찾아간다고 하던가요? 산호파는 의아해하며 대답했다. 조금 전 배에서 내려서 하는 말을 들었는데 웅이산 고초령으로 그들의 사생녀를 찾아간다고 들었네. 민유는 떨리는 음성으로 말했다. 아, 하늘이시여 감사합니다. 끝내, 끝내 그 여자의 행방을 알아냈구나. 그러더니 그녀는 석청에게 얼굴을 돌렸다. 사형, 우리들도 빨리 달려가 보도록 해요. 석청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럽시다. 두 사람은 즉시 백자재 등과 작별했다. 백자재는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모두들 함께 즐겨야지. 적어도 열흘이고 보름은 함께 지내도록 하세. 그 누구도 가서는 안 돼. 석청은 다급하게 대답했다. 백노백부님께서는 잘 모르십니다. 매방고는 바로 저희 조카 부부 사이에 난 아들을 죽인 원수입니다. 세상을 두루 돌아다니며 수소문을 했으나 18년간 그녀의 종적을 몰랐었는데 오늘에야 알게 되었으니 어찌 서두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다시 말했다. 한 걸음이라도 늦게 달려간다면 그녀가 숨어버릴지도 모릅니다. 백자재는 무릎을 탁 쳤다. 그 여자가 자네의 아들을 죽였어? 그런 일이 있다니. 그렇군. 그 계집애를 천갈래 만갈래 찢어놓아야지. 자네 일은 나의 일이나 마찬가지네. 가세, 함께 가자고. 그리고 그는 자기가 앞장을 서며 다시 말을 이었다. 성노질, 정불사라는 늙은이가 자기의 딸년을 편들 것이네. 그리고 매문향이라는 할멈의 가전무학인 매화권도 대단하다네. 자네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원한을 갚을 수 있을 것이네. 이때 백자재는 산호파와 수하를 다시 만나게 되자 심정이 매우 흐뭇했다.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에게 무슨 일을 부탁한다면 모조리 응낙할 형편이었다. 석청과 민유는 매방고에게 정불사와 매문향이 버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원수를 갚기가 어려워졌다고 약간 두려움마저 느꼈다. 그런데 백자재가 스스로 나서며 도와주겠다고 하니 매우 기뻤다. 상청관의 장문인 천어 도장은 아직도 다른 한 척의 배를 타고 있어 도착하지 않은 상태였으나 석청 부부는 원한을 갚고 싶다는 생각에 기다리지 않고 즉시 출발하기로 했다. 석파천도 물론 무사람들을 따라갔다. 이날 일행은 웅이산에 도착했다.
웅이산은 둘레가 수백 리나 되는 곳이었다. 고초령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무사람들은 며칠을 두고 찾았으나 찾을 수가 없었다. 백자재는 아무리 찾아 헤매도 고초령이 나타나지 않자 석청을 탓했다. 석노질, 자네 현소쌍검으로 말하면 강남의 검술 명가인데 무공은 이 어르신에게 미칠 바가 못 되지만 그래도 대단한 명성을 떨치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어찌하여 아들 하나도 지키지 못하고 여도적에게 살해를 당하게 내버려 두었는가. 그리고 그는 기침을 하고 다시 입을 열었다. 그 여도적은 자네와 또 무슨 원한이 있어서 자네의 아들을 죽였지? 석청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 일은 전생에 맺어진 업보인 것 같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민유는 갑자기 입을 열었다. 사형, 혹시 일부러 여러 사람을 데리고 길을 잘못 인도한 것이 아닌가요? 정말 그녀를 죽여 견아의 원한을 갚으려 하지 않는다면. 나는. 그녀는 말을 맺지 못하고 눈물을 뚝뚝 흘렸다. 백자재는 이상하다는 듯 말했다. 어째서 그녀를 죽이지 않으려는 생각을 하게 됐는가? 아차. 성노질은 그 여도적의 모습이 매우 아름다워 옛날부터 자네와는 그렇고 그런 사이인가 보지. 석청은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원, 백부님께서 농담도 다 하시는군요. 백자재는 그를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말했다. 틀림없이 그랬을걸. 그래서 그 여도적이 질투를 일으켜서 독수를 써 민여협과 자네 사이에서 난 아이를 죽였겠지. 이 늙은이는 어떻게 된 것인지 자기의 일에는 제대로 머리가 돌아가지 않았지만 남의 일은 아주 그럴싸하게 맞추었다. 석청은 대답할 말이 없었다. 민유는 길게 탄식을 토했다. 노백부님, 사형이 그녀와 어떤 애매한 관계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그 메가라는 여자가 짝사랑을 한 거예요. 질투심이 증오심으로 변해 어린애에게 화풀이를 한 거죠. 저의 가엾은 어린애에게. 이때 석파천은 큰 소리로 부르짖었다. 어! 그러는 그의 얼굴이 매우 이상야릇하게 변했다. 아니, 아니, 어떻게 이곳에 있지? 그러고 나서 그는 왼쪽의 산봉우리를 향해 치달았다. 원래 그는 갑자기 산봉우리 위의 사물이 매우 눈에 익었던 것이다. 바로 자기가 어릴 적에 자란 곳이 아닌가. 그는 산봉우리의 다른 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점을 미처 발견하지 못한 것이었다. 이제 그의 경공신법이 뛰어나 순식간에 산봉우리에 도착할 수 있었다. 숲을 돌아 몇 칸의 초가집 앞에 이르게 되었다. 그러자 개 짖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면서 누렁이가 한 마리 집 안에서 달려나왔다.
그 누렁이는 대뜸 그의 어깨 쪽으로 달려들며 좋아서 날뛰었다. 석파천은 대뜸 그를 끌어안고 말했다. 아황, 내가 돌아왔구나. 어머니는? 그러고 나서 그는 큰 소리로 외쳐 불렀다. 어머니, 어머니. 그러자 초가집 안에서 세 사람이 걸어 나왔다. 중간에 한 여자는 얼굴이 기이하도록 추악했다. 바로 석파천의 어머니였다. 양쪽에는 정불사와 매문양이 서 있었다. 석파천은 기뻐 부르짖었다. 어머니. 그리고 그는 아황을 안은 채 어머니의 앞으로 걸어갔다. 그 여인은 냉랭하게 말했다. 너는 그동안 어디 갔다 왔느냐? 석파천은 더듬더듬 말했다. 저는. 이때 민유가 석파천의 등 뒤에서 소리쳤다. 매방고 역용을 한다고 해서 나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세상 끝까지 도망친다고 하더라도. 석파천은 깜짝 놀라 몸을 날려 피하면서 부르짖었다. 석부인, 잘못 아신 것입니다. 이분은 저의 어머님입니다. 부인의 아들을 죽인 원수가 아닙니다. 석청은 이상하다는 듯 물었다. 이 여인이 너의 어머니란 말이냐? 석파천은 단호하게 말했다. 그렇습니다. 어릴 적에 어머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어머님이 보이지 않았고 며칠 동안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아 제가 찾으러 나갔다가 그만 길을 잃게 된 것입니다. 아황도 보이지 않았으나 이제 아황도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는 개를 안고 그녀에게 보여주는데 매우 기쁜 표정이었다. 석청은 그 추악한 얼굴의 여인에게로 시선을 옮겼다. 방고 당신에게 아들이 있었으면서도 어찌하여 그때 우리 아들을 죽였소? 그의 어조는 매우 차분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은 그 어조에 괴로워하는 빛이 역력히 서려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 추악한 여인은 바로 매방고였다. 그녀는 냉랭하게 웃더니 두 눈에 증오의 빛을 띄우고 말했다. 내가 누구를 죽이든 내가 좋아서 죽인 거예요. 당신이 간섭할 것 없잖아요. 석파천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말했다. 어머니, 석장주와 석부인의 아들을 정말 어머님이 죽인 거예요? 그것은 무엇 때문이지요? 매방고는 냉소했다. 내가 죽이고 싶으면 죽이는 것이다. 어떤 이유가 있어야 하느냐? 민유는 천천히 장검을 뽑아들고 석청에게 말했다. 사형, 저 역시 사형을 괴롭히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 비켜 서 계세요. 만약 그녀를 죽이지 못한다 하더라도 나서서 도와줄 필요가 없어요. 석청은 눈살을 찌푸렸다. 그의 표정은 매우 고뇌에 차 있었다.
백자재는 말했다. 정노사, 미리 말해두지만 자네 부부가 가만히 옆에 있다면 우리들도 옆에 가만히 있기만 하겠네. 그러나 만약 자네 두 사람이 자네 귀여운 딸을 도와준다면 나도 석 노질의 청을 받고 이 웅이산으로 왔으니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겠네. 알아서 하게. 정불사는 상대방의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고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다. 좋소. 약속합시다. 우리 모두 손을 쓰지 않기로 합시다. 그리고 그는 잠시 여유를 두었다가 빙그레 웃으며 다시 말을 이었다. 저쪽은 석 장주 부부이고 이쪽에는 모자 두 사람이니 각기 일남 일녀가 상대를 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승부나 지켜보도록 합시다. 그와 석파천은 몇 번 손을 쓴 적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년의 무공이 석청 부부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가 도와주지 않는다면 매방고는 결코 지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런 말을 한 것이다. 민유는 석파천을 바라보며 물었다. 소형제, 자네는 내가 원한을 갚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지? 석파천은 말을 더듬거렸다. 저는, 석부인 저는. 그는 두 무릎을 꿇고 부르짖었다. 제가 절을 올리겠습니다. 석부인, 석부인께서는 마음이 곱지 않습니까? 저의 어머님을 죽이지 마십시오. 그러고 나서 그는 연신절을 하는데 머리가 땅바닥에 닿아 쿵쿵 소리가 날 정도였다. 매방고는 단호히 외쳤다. 계잡종, 일어나지 못하겠느냐? 누가 너보고 저 계집애에게 사정을 하라고 했느냐? 민유는 갑자기 생각난 것이 있어서 물었다. 당신은 어째서 이 애를 그렇게 부르는 거지? 이 애는 당신이 친히 낳은 아들이 아닌가? 혹시... 그러면서 그녀는 석청을 바라보며 말했다. 사형, 이 소형제의 모습과 오가의 모습이 매우 비슷하지 않나요? 혹시 그대와 매소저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아니에요? 그녀는 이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으면서도 역시 말투는 얌전하고 어조도 상스럽지 않았다. 석청은 재빨리 고개를 흔들었다. 아니요. 절대 아니요. 백자재는 소리내어 껄껄 웃었다. 하하하, 석노질, 자네도 시침이 뗄 것 없네. 물론 저 여인과 자네 사이에 낳은 아들이겠지. 그렇지 않으면 천하에 어떤 여자가 자기의 아들을 계잡종이라고 부르겠는가?
이 매소저가 아마도 자네를 무척이나 증오한 모양일세. 민유는 허리를 구부리고 손에 든 장검을 땅바닥에 내려놓았다. 당신들 세 사람이 모여서 단란하게 사세요. 나는 떠나겠어요. 그러고 나서 그녀는 몸을 돌리더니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석청은 크게 초조하여 그녀의 팔을 붙잡고 다급히 외쳤다. 사매, 나를 의심한다면 나는 저 계집애를 죽여 나의 결백을 보여주겠소. 민유는 쓸쓸히 웃었다. 저 애는 오가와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그대와도 매우 닮지 않았나요? 석청은 장검을 들더니 매방고를 향해 찔러갔다. 그러나 매방고는 피하지 않고 가슴을 내밀며 오히려 그 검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가? 장검이 그녀의 가슴팍을 꿰뚫으려고 했을 때 석파천은 손가락을 한번 퉁겼다. 찡하는 소리와 함께 석청의 장검이 두 토막이 나고 말았다. 매방고는 처연히 웃었다. 좋아, 석청. 당신이 나를 죽이려고 했겠다. 그렇지? 석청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소. 방고, 나는 분명히 말하지만 나에게는 오직 민유 한 사람밖에 없소. 이 석청은 한평생 두 번째의 여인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단 말이오. 그리고 그는 엄숙한 어조로 다시 말을 이었다. 당신이 마음속으로 나에 대해 좋게 생각한다는 것은 나를 해치는 것밖에 되지 않소. 이 말은 22년 전에 이미 당신에게 이야기했지만 오늘 역시 똑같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오. 그는 더욱 부드러운 어조로 재차 말을 이어갔다. 방고, 당신의 아들이 이와 같이 컸소. 이 소형제는 위인됨이 정직하고 무공이 탁월하며 몇 년 안으로 강호의 명성을 크게 떨칠 것이며 무림에서 제1인자가 될 것이오. 그의 아버지가 도대체 누구인지 어째서 그에게 분명히 말해주지 않소? 석파천은 초조한 음성으로 말했다. 어머니, 도대체 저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저는 성이 뭐죠? 어째서 나를 계속 계잡종이라고만 불렀죠? 매방고는 처연히 웃으며 말했다. 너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천하에 아는 사람은 나 하나밖에 없다. 그리고 그녀는 석청을 향해 다시 말을 이었다. 석청, 당신의 마음속에 오로지 민유 한 사람뿐이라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과거 용모를 스스로 망가뜨려 이 모양이 된 것이에요. 석청은 중얼거리듯 말했다. 스스로 용모를 망가뜨리다니 그럴 필요가 어디 있소? 매방고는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다.
과거 나의 용모는 민유의 얼굴과 비교해서 어느 쪽이 더 아름다웠나요? 석청은 손을 내밀어서 아내의 손을 잡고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다. 20년 전 당신은 무림에서 이름난 미녀였고 나의 안사람도 용모에 있어서는 남에게 지지 않는 편이지만 솔직히 당신만은 못했소. 매방고는 방그레 웃더니 코웃음을 쳤다. 정불사는 그 말을 받았다. 그렇지. 석청 내 녀석은 너무나 분수를 몰라. 나의 딸 방고의 아름다운 용모는 감히 그 누구도 견줄 수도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째서 사랑하지 않았지? 석청은 대답하지 않고 아내의 손만 꼭 쥐고 있었다. 민유가 화가 나서 떠날까봐 두려워하는 눈치였다. 매방고는 다시 질문을 던졌다. 과거 나의 무공과 민유의 무공을 비교하면 누가 더 고강했죠? 석청은 순순히 대답을 했다. 당신은 매화권이라는 가전의 무학에다가 이상야릇한 무공을 많이 지녔지 않았소? 정불사는 불쑥 그 말을 낚아챘다. 이상야릇한 것이라니? 그것이야말로 이 정넷째 나으리가 자랑하는 재간인데. 자네가 몰라보고 그와 같은 말을 한다는 것은 낙타를 보고 말등이 부어올랐다고 수선을 피우는 것과 마찬가지일세. 석청은 그를 힐끗 쳐다보고 나서 말을 이었다. 그렇소. 방고의 무공은 정씨와 매씨 두 집안의 장점을 겸비하였으니 그 당시 안사람은 상청관의 검학 진수를 터득하지 못했기 때문에 방고에게 한 수 뒤떨어졌소. 매방고는 다시 질문을 던졌다. 그렇다면 문장에 있어서는 누가 더 뛰어났었죠? 석청은 생각도 하지 않고 말했다. 당신은 시를 쓸 줄도 알고 가사를 지을 줄도 알았소. 우리 부부는 별로 아는 것이 없었는지라 당신에게 견줄 수가 없었소. 석파천은 속으로 매우 이상하게 생각했다. 우리 어머님은 무공이나 글공부에 있어서도 뛰어났었구나. 그런데 나에게는 어째서 조금도 가르쳐주지 않았을까? 이때 매방고는 다시 냉소를 띠고 말했다. 그렇다면 바느질의 섬세함과 음식 솜씨는 민유보다 못했겠군. 석청은 여전히 고개를 가로저었다. 안 사람은 옷을 기울 줄도 몰랐고 만들 줄도 몰랐으며 계란 하나 붙이는 것도 제대로 붙이지 못했는데 당신의 뛰어난 손재주에 어찌 견줄 수 있었겠소? 매방고는 다그치듯 날카롭게 외쳐 물었다. 그렇다면 어째서 당신은 나만 보면 시종 차가운 얼굴을 하고 당신의 민사매에게는 웃고 이야기하며 좋아했죠? 도대체 무엇 때문이죠?
그렇게 말하는 그녀의 음성은 떨리고 있었다. 매우 격동된 것 같았으나 얼굴 표정만은 무표정하니 전혀 한가닥 감정도 엿볼 수가 없었다. 석청은 여전히 말했다. 매소저, 나도 잘 모르겠소. 그러나 당신은 나의 민사매보다도 모든 점에 있어 뛰어났을 뿐 아니라 나보다도 고강했소. 나는 당신과 있게 되면 열등감을 느끼게 되고 당신에게는 자격이 없는 사람으로만 느껴졌던 것이요. 매방고는 한참 동안 넋을 잃고 서 있더니 갑자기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초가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매문향과 정불사도 안으로 따라 들어갔다. 민유는 머리를 석청의 가슴팍에 묻고 부드러운 어조로 말했다. 사형, 매소저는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녀는 우리 애를 죽이기는 했지만 저는 그녀보다 더 행복해요. 나는 그대의 마음속에 오로지 나 한 사람뿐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자, 이제 우리 돌아가요. 원수도 갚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석청은 의아하다는 듯 물었다. 원한도 갚지 않겠다는 것이요? 민유는 처연히 말했다. 그녀를 죽인다고 해서 우리 견아가 되살아나겠어요? 갑자기 정불사의 놀란 외침소리가 들려왔다. 방고, 너는 어째서 어리석게 목숨을 끊었느냐? 내 가서 석가와 사생결단을 내겠다. 석청 등은 그와 같은 소리에 깜짝 놀랐다. 매문양은 미친 듯이 초가집 안으로부터 매방고를 안고 나왔다. 매방고의 왼쪽 소매자락은 어깨 죽지까지 걷어 올려져 있었으며 그녀의 백옥같이 하얀 팔목에는 한 점의 붉은 점이 찍혀 있었다. 그것은 바로 그녀가 아직까지도 처녀의 몸임을 증명하는 수공사였다. 매문양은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뾰족한 음성으로 입을 열었다. 방고는 아직도 옷과 같이 깨끗한 처녀의 몸이에요. 저 계잡종은 이 아이가 낳은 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은 일제히 석파천에게 시선을 고정시켰다. 하나같이 그들은 마음속으로 가득 끓어오르는 의혹을 느꼈던 것이었다. 매방고는 처녀의 몸이니 물론 석파천의 어머니가 될 수가 없다. 그렇다면 그의 어머니는 누구이며 그의 부친은 누구인가? 그리고 매방고는 어째서 석파천의 어머니라고 스스로 인정했을까? 석청과 민유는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 설마 하니 매방고는 과거 견아를 사로잡아가기는 했지만 죽이지 않았더란 말인가? 그리하여 나중에 그녀가 보내온 그 한 구의 어린애 시체 얼굴이 피와 살이 엉켜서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모호해졌었는데 비록 견아의 옷을 입고 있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견아가 아니란 말인가? 저 소형제가 만약에 견아가 아니라면 그녀는 어째서 그렇게 계잡종이라고 불렀겠는가?
그리고 어째서 그와 오가가 저토록 닮았을까? 석파천은 더욱더 오리무중에 빠져든 느낌이었다. 나의 아버님은 누구일까? 그리고 우리 어머님은 누구일까? 그리고 내 자신은 또 누구란 말인가? 매방고가 자결하고 말았으니 그 많은 의문은 그 누구도 대답을 해줄 수가 없게 되고 말았다.